네, 안녕하십니까. 누에보 컴퍼니의 일하는 브루노 황진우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제작을 해서 진행을 하는 그런 차량은 아니고요. 대전에 어떤 업체에서 제작을 해서 어떤 소비자분이 차량을 탑승을 하시다가 다른 차, 저희 쪽에다가 제작 의뢰를 한 다른 차 때문에 이 차량을 판매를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중고차 쪽으로 해서 판매를 연계해 드리려고도 했었는데 차주분은 바로 이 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바로 좀 판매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또 부탁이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2013년식 캠핑카로 구변이 진행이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일반적인 원목을 쓰지 않고 필름에 대한 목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하이 글로시 형태의 필름지를 사용을 해서 내부적인 부분은 조금 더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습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취약하실 수는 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좀 깔끔한 이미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12만 킬로가 조금 더 탄 차량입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제가 영상에 표시를 하겠지만 12만 킬로가 좀 됐고 2013년식 차량이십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실까봐 제가 이제 이 차량의 등록증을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2013년 2월에 최초 등록을 한 차량이고 구변도 진행을 해서 형태가 잡혀 있는 부분입니다. 구변은 자동차 전문 정비업 굿모닝 상사에서 제작을 해서 형태를 잡아놨고 2018년도 1월 달에 제작을 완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가 있는 일반적인 배터리, 보조 배터리라고 하는 부분은 인산철이 아닌 일반 산업용 배터리 250A짜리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고 주행 충전, 일반적으로 한전 충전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닝은 플라스틱 어닝이 아닌 가죽 어닝으로 되어 있고 천장 쪽에는 가로바 형태로 해서 지하 주차장도 들어갈 수 있는 높이로 형태를 잡아놓은 상태예요. 원래는 이쪽이 싱크대 부분이 들어가 있는 구석인데 싱크대를 좀 사용하시기가 불편하셨고 조수석이 뒤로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자작으로 변경을 하셨던 부분이시고요. 냉장고 80리터 정도가 들어가 있는 형태였지만 그 부분도 좀 불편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냉장고를 빼고 일반적인 수납장으로 사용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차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나름대로 점검을 했던 부분이라 크게 문제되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혹시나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성능적으로 차량을 탑승하시거나 주행을 해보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맞춤 제작을 하다 보면 맞춤 제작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요건 좀 아쉽고 저거는 조금 더 했으면 좋겠고 이런 식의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오셔서 보셨을 땐 이 차량은 딱 정해져 있는 기성화되어 있는 캠핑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약간 변경을 하셨다, 고객님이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내부적으로는 제가 간단간단하게 카메라를 들고 이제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이 차량은 지금 서 있는 이 부분에서 탑승을 하는 부분입니다. 반대편에서는 탑승이 안 되는 부분이고, 탑승을 하시는데 바깥에서도 캠핑을 즐기셔야 되기 때문에 이 차량은 하단 부분에 이렇게 80짜리 테이블이 나와서 양옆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보조 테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군데군데 숨겨져 있는 수납장이 있습니다. 수납을 하기 위한 것보다는 뭔가를 거치하는 개념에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는 제가 이 차를 차 안에 들어가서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의 내부입니다. 자동차 오디오 세트가 스피커 타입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어요. 이 차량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 업체에서 만든 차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하단 부분은 12V USB 그리고 220 콘센트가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에서 조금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옆쪽으로는 그물망 타입으로 해서 리모컨 같은 거를 수납할 수 있는 아기자한 타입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일반적인 DC 메인 컨트롤러가 아날로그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 예기산업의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일반적인 on/off 스위치, 조명 라인과 인버터 전원을 쓸 수 있게끔 라인을 잡아놨어요. 양쪽으로 수납 공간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조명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좀 많아요. 스타렉스의 한쪽 면에서만 조명을 6개를 박아놔서 조금은 밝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일반적인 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TV는 스카이라이프 타입으로 해서 안테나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것도 승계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침대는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인 사이즈는 1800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옆으로 폭은 한 1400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하단 부분, 침상 부분의 하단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침상 부분의 하단 부분은 이런 식으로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산업용 250A짜리 배터리 두 개를 병렬 연결로 형태를 잡아서 바르다 인버터 그리고 스마트 충전기, 한전 충전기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 보시면 주행 충전기는 SB001 버전의 제품, 일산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고 약간 예전 구형 방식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형태를 잡고 수납 형태로 해서 확인도 편리하게, 그리고 만약에 교체를 하고 싶어 하시면 교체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뒤쪽으로 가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 뒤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 침대에 매트를 꺼내지 않고도 뒤쪽에서 바로 문을 열어서 긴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어 놨어요. 제가 보기에 운전석 뒤쪽으로는 대략적으로 1m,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는 대략적으로 1600mm? 1.6m 정도나 7m 정도, 1.7m 정도의 물건을 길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열었을 때 침대 텐트 부피가 있는 제품들을 넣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대략적으로 1m에 600 정도는 되는 사이즈 같아요. 수납 공간이 여러 형태로 되어 있고 매트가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도 뒤쪽에서 물건을 넣고 빼는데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제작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천정과 라인들은 다 엠보싱으로 정리를 해놨고요. 천정에는 맥스팬, 그리고 일반적인 조명들, 스위치 조명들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차의 상부를 보겠습니다. 태양광을 장착을 해놨어요. 그리고 태양광 위쪽에는 일반 가로바 형태로 제작을 해놨고, 맥스팬 옆쪽으로는 스카이라이프 돔 안테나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닝이 조수석 옆쪽으로 장착을 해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차량을 봤을 때 사용을 하시던 차량을 바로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어느 정도 형태가 잡혀 있고 모양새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바로 떠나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고, 또 신차 구매가 좀 어렵다 보니 중고차로 제작되어 있거나 중고차로 제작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영상을 저희가 최대한 좀 자세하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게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혹시나 어떤 거를 변경하거나 배터리를 추가한다거나 뭐 여러 형태로 변경하는 부분에서는 큰 문제가 없으세요. 싱크대를 넣고 싶다거나 냉장고를 다시 넣고 싶다거나 이런 형태로 제작을 하는 부분은 크게 문제가 안 되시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부분도 저희한테 문의를 하시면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